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아이 참 재미있네.
우와, 지니, 이게 다 뭐예요?
오늘의 코딩 놀이에요.
어? 코딩놀이?
오늘의 코딩 놀이는 이모티콘 풍선을 찾아라! 진이랑 강이가 다양한 표정을 짓고 그 표정에 맞는 풍선을 찾는 놀이예요. 자, 진이가 먼저 낼 테니까 강이가 한번 진이가 어떤 표정을 짓는지 맞춰보세요.
알겠어요.
하나, 둘, 셋.
그럼 강이가 빨리 찾는다. 찾았다!
정말?
짜잔! 정답!
정답!
와!
진이가 놀이기구를 타고 막 내려와서 뭔가 하늘이 빙빙 도는 그런 표정이었어요. 하나, 둘, 셋. 뭔가 강이가 이런 소리를 낸 거 보니까 자는 표정 같죠? 자, 두 번째. 뭐지? 입을 벌리지 않고 있고 우선 입꼬리가 위로 올라가고 있고 눈도 웃고 있죠, 친구들?
응? 시작!
먼저 자고 있는 걸 찾으면 돼. 뭔가 자고 있어.
자고 있는 거를 잘 봐야 돼.
잘 봐야 된다고?
자는 친구가 다양해, 좀.
여기 있다! 자고 있는 친구. 뭐야, 얘도 자고 있잖아. 얘는 뭔가 콧물을 흘리고 있으니까 이거 아닌 것 같아. 두 번째.
두 번째.
와, 어렵다.
<laughs> 왜 어려워?
뭐야? 어? 이건 아니겠지? 이거는 안경을 쓰고 있으니까 안경이 없고 웃고 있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경이 없어, 안경이 없어. 그럼 웃고 있는 풍선이 얼마나 많은데.
왠지 강이 이거 있을 것 같아.
맞아?
뭔가 그냥 느낌이 그래.
어.
이렇게 두 개. 자, 진이가 고른 두 개의 표정은 요렇게 해요, 친구들.
땡!
오? 왜?
봐봐, 이게 어떻게. 이거랑은 다르지. 이거는 이거지.
그렇네. 눈 옆으로 가 있네? 아이, 뭐야. 그럼 비교해보자. 하나, 둘, 셋. 자, 지금부터는 진이와 강이가 앞에 제시된 단어를 보고서 단어에 맞는 이모티콘 풍선을 찾아볼 거예요. 자, 강이 준비됐나요?
그럼 자, 첫 번째는 배고파, 두 번째는 우와 피자다, 세 번째 똥마려.
과연?
첫 번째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똥 피자다. 피자, 피자. 똥마려,
진이 다 찾았어요, 친구들! 자, 먼저 첫 번째 제시어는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우와, 피자다.
우와, 피자다.
자,
우와. 똥 마려, 식은땀 찌.
똥 마려.
아, 강이 잘 찾았네.
화장실. 화장실 어디야? 똥 마려.
아, 이건 강이의 승!
그럼 이건 강의 승리지.
아, 강이 너무 잘 찾았다. 오늘의 코딩! 이모티콘 풍선을 찾아라! 말이나 글로 전달할 수 없는 표현은 이모티콘 풍선처럼 그림으로 나타내요. 오늘은 지니와 강이가 재밌는 이모티콘 풍선들을 가지고 코딩 놀이를 해봤는데 강이 어땠어요?
그림하고 표정으로 소통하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재밌는 이모티콘들을 가지고 코딩 놀이를 해보도록 하세요. 그럼 지니와 강이는 다음에 더 신나는 코딩 놀이로 함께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안녕, 올라라. 우와.
코딩이 뭐딩?
놀면서 배우는 코딩.
코딩 TV.